원래 클립 모음을 만들려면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. 회사에서 요즘 레이드하고 노느라고 안 심심해요, 회사에서. <laughs> 심심해야 영상 편집을 하는 건데 클립 다운받고 안 심심해.
챔피언 중에 누구를 고를 것인가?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.
너의 그 패턴은 이미 간파되었지. 어이, 좀, 아니 이렇게 높은데도 맞춘다고? 대검 없어 우리? 아 뭐야 씨. 수명참할 사람이 없네? 나뿐이야? 하다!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!
안녕하세요. 현직 개발자 프리랜서입니다. 프리랜서가 프리랜서라는 스펠링인 거 아시나요? 그러니까 공짜로 랜스 좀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랜섬이라는 단어 아시나요? 랜스와 어썸을 합친 단어입니다. 방금 제가 만들었어요. 오, 나도 같이 가자, 맞아! <laughs> 오, 오, 오. 아, 대검 위에 태도라고 지금 적혀 있는 거야? 야, 이거 대놓고 아주 그냥 게임이. 와, 씨. 아이! 아이, 깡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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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대경직과 스턴이 실룩셀룩? 실룩, 실룩. 엉덩이를 실룩, 실룩셀룩.
엉덩이를 실룩 실룩 실룩.
아이, 고개를 들었어, 이 새끼. 뭐야, 이건? 에? 아이! 아, 깜짝이야, 씨. 어?
그만 뛰어!
이건 또 뭐야?
그만 뛰라고!
뭐 또 만들어 왔는데 그래? 뭐? 아니, 대가리 빵꾸 날려고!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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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방금 엄청나게 무서운 눈깔 하나가 화면 전체를 뒤덮었어. 측면에서는 리바이가 될까요? 아!
한몬창이.
옷을 만지며 몸을 움직입니다.
이건 또 뭘 만들어 온 거야?
인터넷을 이용해 개인 방송을 하는 진행자입니다.
온창.
어?
진행자들은 더 많은 관심을 끌기 위해 엽기적인 콘텐츠를 경쟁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어?
아니 대가리 빵꾸 나려고 지금 좀 짜증나게 진짜.
이건 뭐야?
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맞았어. 마비. 아이, 뭐야! 어, 한다, 한다. 필살기 한다. 한다! 어? 어? 뭐야, 이게! 아니, 이게 뭐야! 아니, 이게 뭐람! 그렇지. 거기 그대로 있어. 간격! 파이리. 아니, 대가리 빵꾸 하려고 빵 이건 또. 하나, 둘, 셋, 넷. 아니, 뭐야, 이거! 아니! 어? 이것도 왜 안 맞아? 우와! 이게 왜 대검 발도보다 센 거야?
이 톤으로 3시간 오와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똥꼬에 이어폰을 누가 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어? 이건 뭐 커널형이 아니라 애널형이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어? 그래, 애널형 이어폰! 옹, 베이스가 상당하구만. 십자 베개! 들어와, 들어와! 십자 베개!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아니, 잠깐만. 오, 내가 전국에 가겠는데? 하! 차! 아, 이 꼬리가 십자가로 변하는 게 마가도는 크리스천이 분명해. 아, 크리스찬이야, 크리스찬. 십자 베개!
와! 오. 깜짝이야. 설마 여기서 야옹이랑 막 싸우다 보면 야옹이들이 폭탄을 던져서 우연히 뭔가가 깨진다던가 그런 거야? 이 눈사람이 깨진다던가 그런 거야? 진귀한 새의 일종, 온몸을 덮은 특수한 깃털 덕에 용암의 열기도 버틸 수 있고 스스로 용암에 뛰어들어 잡균과 노폐물을 불태움으로써 다시 태어난 것처럼 더욱 반짝이다고 한다. 그 모습과 용암에도 끄떡없는 생태 탓에 불사환생의 상징으로 일컬어졌다고 한다. 이렇게 그냥 써야지. 안 보여 이 새끼들아! 아이씨! 아이 나 씨. 미친 선풍격 진짜! 얼마나 감정노동일까. 이 서비스직이 이렇게 힘들어요. 하나 주문할 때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지랄하고 있는 거 아니야. 아우 불쌍해. 그거 아니야 혹시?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. 요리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여기서 요리하고 있는 거지? 여기 캣닙 빨고 있는 거 아니야? 야 왔냐 손님 왔냐? <laughs> 캣닙 불 질러 놓고 <laughs> 계속. 아, 야 너도 좀 해. <laughs> 아니야? 가자 가자 가자. 아 가자 가자. <laughs> 어야! 오! 대검은 앞으로 진짜 세질 거거든? 왜냐면 지금 뭐 무기 열린 것도 없으니까 대검은 진짜 세질 거야 앞으로. 데미지가 막 미쳐 날뛸 거야 조만간. 좀 괜찮다 싶은 무기 막 나오면 막 230에 힘예리 막 이런 거 박으면 240 막 이런 거. 대검은 진짜 막 화성 간다고. 강빙랑아 1, 강빙랑아 2가 있을 것 같지만 짜잔! 루프스 다오라입니다. 당신의 예상을 벗어났네요. 1이 있다고 2가 나오는 건 아니랍니다. <laughs> 놀랍지 않아?
트윈 네일 1. 짜잔, 빙염검 빌마 플레이어입니다. <laughs> 좆같지? 나도 좆같아! 어? 호석도 좆같고 밸런싱도 좆같고 모션도 좆같고, 대검 슈퍼아머에 뒤지는 것도 아주 나 좆같아 죽겠어. 3.0까지 나왔는데 밸런싱이 엉망인 걸 알게 됐잖아! 어쩌라고! 화성에 간다. 떡상하는가. 에이, 떡락이구나. 존버만이 답이니라. 에이, 저기도 떡락하는구나. 다시 반등인가? 아니지요. 낚아서 다 같이 내려가는 거지요. 절망의 별, 영묘한 광채, 발파룩. 다 가능해. 상상력. 불가능이란 없어. 이건 진짜 소수란 말이야, 소수. 아, 요즘 이런 표현 하면 안 돼. <laughs> 소수란 말이야, 소수. 진짜 방송하기 졸라 힘드네. 아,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이 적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아, 왜 스턴이야? 아, 얘들은 왜 오는 거야 지금? 아이 개새끼야! 아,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 진짜! 좆같지? 잠모아! 가자! 졸라 망한 게임. 나도 좆같아! 가자! 임팩트 외동개! 우후! Come on! 접수원 팬아트. 아니 이게 뭐야? 이게 뭐람? 어머 어머, 아이보! 다음 몬스터 주세요! 현기증 날 것 같아! 빨리! 다음! 온다!